메뉴가 정해지잖아요. 그러면 식자재 도표를 제가 촥 그때 이 도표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가게 하나를 오픈하면은 이 식자재를 초도 식자재라 그래요. 안녕하세요. 한국 안주문화연구소 양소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 정보 영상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식자재 단가표입니다. 오늘 영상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이 년 후에 재현할 거예요. 이 년 후에 도대체 식자재 단가가 얼마만큼 더 올랐나 예상을 해봅니다. 자, 이 식자재 도표는 어, 이천이십이 년 팔월경에 어, 서울 관악구에서 우리 교육생 한 분이 닭발집을 오픈하기 위하여 어, 제가 오픈 컨설팅을 진행해 줬는데, 보통 오픈 컨설팅 하면은 메뉴가 정해지잖아요. 그러면 식자재 도표를 제가 촥 만들어 드립니다. 그러면은 그쪽 사장님께서 도표와 양대로 식자재가 들어오는데, 그때 이 도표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래서 요즘 이 시대에 외식업을 하신 사장님께서 사용하고 있는 식자재가 단가가 어느 정도인지 잘 설명해 드릴 테니, 자, 비교해 보시고 사장님께서 사용하고 있는 이런 단가들이 잘 쓰고 있나, 아니면 비싸게 쓰고 있나, 아니면 아주 저렴하게 쓰고 있나 잘 비교해 보시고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단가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자, 날짜가 보면요. 자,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이네요. 자, 쭉 제가 이 도표를 보고 하나 한번 읽어 드릴게요. 자, 깨 수입산인데 팔천 원, 고추장 말통 이만 팔천 원이요. 자, 제가 우리가 수업할 때 우리 교육생들에게 매일 외치지만은 재료 비싼 거 안 써도 레시피 비율만 맞으면은 맛있다 그랬습니다. 보통 고추장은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짜리 사용하는 게 좋아요. 빙초산 이천 원, 사이다 이천육백 원, 파인애플 캔 한 통 삼천육백 원, 미원 육천팔백 원, 자, 요리할 때 장식으로 우수다 쓰죠. 우수이다 삼천오백 원. 자, 여기 잘 보십시오. 진미채 한 봉에 이만 사천 원입니다. 야, 세상에 만상에 이 진미채도 불과 한 이 년 전만 해도요 만 이천 원 정도 했어요. 근데 불과 이 년 만에 이만 사천 원 따블이나 올랐고요. 자, 이 영상을 제가 이 년 후에도 다시 찍을 건데 이 도표를 잘 가지고 있을게요. 자, 과연 이 년 후에 진미채가 얼마나 올랐나 궁금합니다. 골뱅이, 우동골뱅이 소자가 삼천오백 원이네요. 야, 어, 불과 얼마 전만 해도 우동골뱅이 대자가 한 육천 원 정도 했었는데, 자, 소자가 삼천오백 원입니다. 자, 참기름을 쓰는데 보통 막 이만 오천 원, 이만 이천 원 사용치 마라 했어요. 자, 참기름 만 오천 원, 황도가 천오백 원, 흑임자 한 봉이 만 사천 원, 자, 소면이 삼 킬로그램짜리가 팔천팔백 원, 자, 쫄면이 사천오백 원. 자, 초생강 장식용으로 사용하려고 우리가 발주를 했는데 삼천 원 합니다. 두 번째 장입니다. 피클 슬라이스 캔 한 캔이에요. 삼 킬로그램짜리가 오천오백 원, 정종이 만 천 원. 자, 정종도 불과 두 달, 세 달 전만 해도 구천 원이었단 말입니다. 만 천 원. 혼다시 만 칠천 원. 자, 혼다시도 많이 올랐네요. 고추기름이 말통이 세상에 만상에 칠만 팔천 원입니다. 야, 식용유가 올라도 너무 올랐죠. 자, 고추기름이 칠만 팔천 원. 카레 한 봉이 육천육백 원. 춘장이 진미춘장이에요. 천칠백 원. 월계수잎 오천오백 원. 통후추 육천오백 원. 정향 만 칠천 원. 김가루 만 육천오백 원. 후리깎기 오백 그램짜리입니다. 팔천 원. 부침가루가 삼천 원. 자, 부침가루도 오래전에 한 천 원 한 적이 있었죠. 지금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계란 한 판에 육천육백 원. 다시마 일 킬로그램에 만 삼천 원. 캡사이신 칠천칠백 원요. 세 번째 장입니다. 자, 신라면 한 박스에 삼만 원. 김과장, 신라면 한 박스 몇 개 들었어요?
네.
몰라요? 자, 신라면 여기 사십 써 있는데요. 사십 써 있으니까 사십 개 들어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삼만 원. 자, 뉴스에 나오면은 신라면도 한 개 천 원으로 올린다고 하니까, 자, 지금 삼만 원 하는데 좀 있으면은 사만 원 갈 것 같아요. 아, 스키다시로 주려고 새우칩 한 봉에 사천육백 원. 해장라면에 자숙 홍합이 들어가는데 자숙 피홍합 일 킬로그램에 사천팔백 원. 모두매물이 오천오백 원. 어, 모두매물이 다른 데에 비해서 아주 싸게 들어왔네요. 다시멸치 만 오천 원 한 박스, 디포리 한 박스 만 사천 원. 와, 생각보다 북어머리가 그렇게 비싸더라고요. 북어머리 이만 원 한 봉. 아, 그때 당시 사이즈가 그다지 크지 않았단, 않았었는데 말입니다. 건새우 한 박스에 삼만 팔천 원. 감초 한 봉에 만 사천 원. 자, 여러분 식용유 보십시오. 식용유 한 마리에 육만 팔천 원. 스팸 햄 삼천구백 원, 두부 이천이백 원. 자, 중국산 김치가 만 오천 원. 얼마 전만 해도 십 킬로그램짜리 한 박스에 만 원, 만 천 원 했단 말입니다. 만 오천 원. 롤팩이 대짜가 육천팔백 원. 자, 삼십에서 사십 중짜가 육천 원. 네 번째 장입니다. 네 번째 장. 자, 롤팩 이십오 곱하기 삼십오가 오천칠백 원. 보통 닭발집이나 호프집이나 주점에서는 은박지 수세미를 많이 써요. 자, 사백 원, 철수세미 오백 원, 자, 고무장갑이 천칠백 원, 어, 일회용 장갑이 오천 원, 이백 미터짜리, 면장갑이 천육백 원, 자, 튀김가루가 역시 삼천 원. 자, 다섯 번째 장인데 아마 보니까 인쇄가 잘못됐어요. 그래서 내가 화면을 약간 조정을 했는데요. 자, 찹쌀가루 일 킬로그램에 육천팔백 원, 황설탕 삼 킬로그램에 육천오백 원. 메뉴가 오뎅탕이 있었는데 모둠 오뎅 한 봉에 오천 원. 막상 보니까 우리가 큰 것을 원했었는데 찌까는 게 들어왔더라고요. 자, 꼬치 오뎅이 육천오백 원. 자, 오뎅탕에 고명용으로 건더기 스프 주죠. 건더기 스프가 아, 메뉴가 모든포가 있었는데 모든포 중에서 지포튀김을 줬거든요. 튀김 지포 한치가 그렇게 많이 비싸네요. 한치 한 축이 스물네 마리인데 한치가 오만 팔천 원. 육포도 많이 비싸고요. 육포가 오만 원. 땅콩이 이만 천 원. 보통 땅콩은 한 관이라는데 한 관은 사 킬로그램예요. 사 킬로그램에 이만 천 원. 수입산입니다. 자, 쌀 이십 킬로그램짜리가 사만 육천 원. 자, 적당하게 들어왔네요. 국내산 김치가 삼만 원. 와, 김치가 약간 세게 들어왔네요. 멸치다시다 일 킬로그램짜리가 만 천칠백 원. 멸균우유가 이백 밀리리터짜리가 팔백오십 원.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장입니다. 자, 다시다를 쓸 때 그 소고기 다시다 이 킬로그램짜리 조그만한 거 사지 말고 우리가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사 쓰거든요. 진국 다시다라고 하는데, 아, 이십 킬로그램짜리가 십삼만 팔천 원. 저도 양동 숯불갈비 고깃집 할 때도 이렇게 다시다를 포채로 주문해서 사용했습니다. 훨씬 유리합니다. 자, 요리를 할 때 소주가 많이 필요한데 막소주라 그래요. 막소주가 자, 일 점 팔 리터짜리가 오천사백 원, 후추 이백 그램짜리가 사천팔백 원, 흑설탕 삼천삼백 원, 일 킬로그램짜리, 콜라 일 점 오짜리가 삼천이백 원, 몽고 진간장 한 마리 만 구천 원, 환만식초 한 마리 만 팔천 원, 물엿은 화미 물엿을 사용하는데 자, 물엿 한 마리에 이만 육천 원, 굴소스 캔으로 만 천오백 원, 백설탕 십오 킬로그램짜리 한 포가 만 구천 원. 와, 설탕값이 이렇게 많이 올랐나요? 제가 삼, 사 년 전에 양동이 숯불갈비 할 때 설탕 한 포에 만 천 원에 받아서 썼단 말입니다. 지금 만 구천 원요? 와. 레몬 원액이 사천 원, 꽃소금이 십오 킬로그램짜리 한 포대에 만 육천 원, 참치액이 이만 천 원, 참치액 일 점 팔 리터짜리요. 자, 미원 삼 킬로그램짜리가 삼만 사천 원. 총 금액이 백오십만 삼천이백 원인데요. 자, 보통 우리가, 어, 주점이나 닭발집이나 호프집이나 가게 하나를 오픈하면은 이 식자재를 초도 식자재라 그래요. 초도 식자재인데 보통 초도 식자재가 백오십만 원에서 한 이백만 원 정도 사용됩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식자재 단가표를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자, 우리 사장님 가게에서 잘 비교해 보시고요. 이 년 후에 이 도표를 잘 보관하고 있다가 다시 한번 영상을 제가 재현할 건데 얼마나 오를까 걱정됩니다. 자, 대한민국의 외식업을 하고 계신 사장님, 자, 그래도 힘내시고 물건값이 조금만 오르더라도, 자, 맛있는 레시피를 도입해서 사장님 가게에 맛만 있다면은 그 물건값쯤이야 이겨낼 수 있으니까, 자, 한국안주문화연구소 양동해 소장의 맛있는 레시피 많이 활용하시고요. 여러분, 지금 이벤트 기간이죠? 자, 이벤트 많이 많이 활용하시고, 자, 사장님 오늘도 대박나십시오. 감사합니다.